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도 14탄 가겠습니다. 14탄. 네, 저희가 지금 계속 지금 가는데요. 계속 다른 종류로 올라갑니다. 14탄 계속 15, 16, 17, 18, 19, 20, 한 20 몇 탄까지 갈 것 같아요. 끝나려면. 그 다음에 다시 또 저희 박스에 있는 거를 다시 올려서 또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고가 얼마 없는 거는 바로바로 입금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입금이 늦으면 늦은다고 말씀해 주시면 기다려 드리겠습니다. 입금하시고 킵하시면 됩니다. 네, 자, 263번도 네, 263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263번 가로가 17, 높이가 12, 12,000원짜리 9,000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수입이고요. 엄청 크고, 네, 가성비 좋은 화분이죠. 네, 자, 수입 화분은 물구멍이 작아서 싫어하신 분들이 있긴 한데 그만큼 물을 조금만 주시면 됩니다. 일반 물구멍이 큰 애는 많이 주고 얘는 좀 덜 주면 됩니다. 그냥 수입이라도 상관이 없어요. 자, 263번 12,000원짜리 9,000원에 가겠습니다. 264번 가로가 13, 높이가 17, 만원짜리 7,000원에 가겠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개 남았습니다. 얘는 고리가 달려서 멋진 화분이에요. 농분이고요. 네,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엄청 저렴하니까요. 자, 264번 네, 만원짜리 7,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265번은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10.5, 높이가 9, 6,000원짜리 두 개 7,000원에 갑니다. 이런 대박 세일. 자, 요렇게 멋진 화분. 네, 6,000원짜리가 두 개 7,000원. 원가도 안 되는 가격이죠. 자, 요렇게 네, 종류별로 있습니다. 네, 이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265번. 자, 국내분이고요. 두 개에 7,000원에 가겠습니다. 엄청 싸다. 자, 266번. 네, 가로가 17, 세로가 13.5, 높이가 17, 25,000원짜리 18,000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가방이고요. 웃어요, 공방. 네, 수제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하늘색, 검정색, 분홍색. 네, 이렇게 있습니다. 검정색은 한 개 있고요. 자, 266번 18,000원에 갑니다. 자, 267번 이제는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6, 높이가 12.5. 자, 4,000원짜리 4개 만원에 가겠습니다. 대박. 자, 요거 4,000원짜리인데 4개 만원. 네, 색깔은 여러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랜덤으로 골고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67번 4개 만원 국내분입니다. 268번 토분입니다. 자, 가로가 14, 높이가 13.5, 2만원짜리 14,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2만원짜리 14,000원. 이 가격이 어디 가서 살 수 없는 가격입니다. 자, 268번 2만원짜리 14,000원에 세일합니다. 269번 14,000원짜리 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가로가 10, 높이가 11. 네, 얘도 멋진 화분이에요. 요렇게 옆에 고리도 달려있고, 네, 요렇게 세워놓으면, 네. 오, 얘는 금가네. 금가서도 사용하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을 걸로 알겠습니다. 네, 얘는 한 개만 금이 간 것 같습니다. 네, 쓰는 데는 상관이 없으니까요. 269번 14,000원짜리 만원에 가겠습니다. 270번도 토우 화분이고 가로가 17, 높이가 12.5, 26,000원짜리 18,000원에 가겠습니다. 대박 세일. 얘도 아주 멋진 화분이죠. 네, 고리도 있고, 네, 요렇게 입 있는 데가 넓어서 이 화분은 좋은 것 같아요. 자, 파란색 있고, 자, 요색도 있고, 네, 골고루 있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색깔이나. 네, 270번 26,000원짜리 18,000원에 갑니다. 자, 271번입니다. 자, 가로가 15, 높이가 19.5, 3만원짜리 2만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 이 색 하나, 자, 이 색 하나, 앞에가 이렇게 달려있고, 자, 이 색 하나, 예, 있습니다. 자, 271번 5개 남았습니다. 자, 3만원짜리 2만원에 갑니다. 자, 272번 가로가 19, 높이가 13.5, 26,000원짜리 18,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얘도 창 같은 거 심으면 아주 멋져요. 다리가 또 길어요. 네, 이렇게 멋진 화분. 자, 파란색 있고, 조금씩 색깔이 조금씩 다릅니다. 네, 아래하고 위에하고 색깔이 좀 다르게, 이렇게 색이 들어갔죠? 자, 272번 가로가 19, 높이가 13.5, 26,000원짜리 18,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자, 득템기에 얘는 273번입니다. 가로가 10, 높이가 9, 2개 5,000원짜리, 2개 7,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애가 있고, 우측에 요렇게 생긴 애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좀 더 깊고 얘는 좀 더 얕아요. 네, 두 개 가격은 똑같습니다. 자, 273번 2개 7,000원 랜덤으로 갑니다. 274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10, 세로가 8, 높이가 7, 7,000원짜리 4,000원에 가겠습니다. 4,000원. 얘는 리톱스나 코너 심으면 아주 이쁜 아이고, 그 다음에 군색, 심어도 괜찮습니다. 자, 274번 가로가 10, 세로가 8, 높이가 7, 7,000원짜리 4,000원에 갑니다. 자, 275번은 가로가 10.5, 높이가 20, 9,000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자, 3개 남았어요. 얘는 예, 3개 다 하실 분은 3, 7에 21, 21인데 2만원에 갑니다. 자, 275번 3개 남았습니다. 7,000원씩에 갑니다. 논분입니다. 네.
자, 276번. 네, 가로가 10, 높이가 8.5, 5,000원짜리 2개 7,000원에 가겠습니다. 무광도 있고 유광도 있고 그럽니다. 네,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것 있고 안 들어간 거 있어요. 자, 276번 2개 7,000원 국내분입니다. 자, 우소요 공방치입니다. 가로가 8, 높이가 16, 13,000원짜리 9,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위에 이거 농분인데요. 요것이 분홍색도 있고 검정색은 다 빠졌네. 네. 자, 위에가 동그란 것도 있고 마른 목골로 된 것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분홍색은 2개밖에 안 남았네. 277번. 자, 9,000원씩에 가겠습니다. 자, 얘는 토분입니다. 가로가 9.5, 높이가 17.5, 14,000원짜리 9,000원에 가겠습니다. 얘도. 자, 요렇게 돼 있는 색깔이 요렇게 멋진 화분. 네. 그 다음에 파란색은 파란색 뒤에 파란색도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화분도 있습니다. 자, 파란색을 한번 보여드릴까? 파란색. 네, 요렇게 쌀 때 사가시기 바랍니다. 자, 278번 14,000원짜리 9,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279번 가로가 7.5, 높이가 9.5, 4,000원짜리 4개 만원에 갑니다. 네, 얘는 수제화분이라 그래서 네, 가격대가 좀 있었는데 4,000원짜리. 자, 4개 만원에 가겠습니다. 자, 다 똑같아요, 그림은. 자, 279번입니다. 자, 얘는 280번은 수입입니다. 네, 가로가 7.5, 높이가 9.5, 4,000원짜리 4개 만원에 가겠습니다. 얘도 4,000원씩에 팔았고 리본이 달려 있습니다. 리본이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보라색. 네. 그 다음에 요거 2개 남았네. 요것이 2개 남았네요. 깜찍하니. 자, 첫 타수로 하신 분 저거 2개 2개 이렇게 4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80번 4개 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81번 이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가로 14, 높이가 10, 12,000원짜리 9,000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한 톤에 한 색깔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차이, 이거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 날 거예요. 아마 조금씩 크고 작고 해요. 물레로 돌리니까 기계로 찍는 게 아니라. 자, 281번 국내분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가로가 14, 높이가 10, 12,000원짜리 9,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자, 여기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